오늘은 썸머콘 하는 날입니다. 경규가 보이고요. 저희 이번 드레스 코드가 반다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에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옷도 <laughs> 어디서 이런 옷을 제가 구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집에 있는 반다나 패턴, 페이즐리 패턴의 옷을 입고 왔습니다. 저는 완전 편한 거, 완전 오랜만에 스탠딩이라서 지금 너무 긴장이 돼요. <laughs> 아, 우리 헤어져 이제. 안녕. 안녕. 봐요. 너무 감사해요.
Make some noise!
Get down is win or die.
Break the free!
자유로운 환상 앞에 눈이 멀어버리지. Xdinary hero to my head, to my playground. 활기차도 좋아. 마음껏 집어놔. Nobody now, let me down.
40도?
우리와 빌런즈만의 페스티벌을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팔공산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페스티벌을 열게 됐는데
그 틈 사이로 다른 내가 보여.
In the mirror 내 맘속에 가느다란 그 미소가
나조차도 혼란스러워. I don't know I'm
쳐다볼수록 얼굴 위로 점점 더 무너져가는
I'm fighting to break it.
I'm the enemy. 낮은 karma is killing me. 상수팀이 잘한 것 같다 소리 질러! 하수팀이 잘한 것 같다 소리 질러!
하수 에너지 살짝 미쳤다.
오호, 오늘 미쳤는데요? 자, 상수팀 이름 정했어요.
쌍수라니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늘 김정수 팀으로 가겠습니다. 자, 정수팀 소리 질러!
제가 합니다. 우주팀 소리 질러!
날 bye bye is killing me.
주연 씨, 가만히 있을 거예요?
But there's no place to run away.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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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소리가 줄어든다. 소리 질러!
Come on, come on, 고개 돌려버린 이 minutes. Come on, come on, 모두 다 away.
Come on! I'm just gonna rock the world.
Can't you see that? Oh, you make me go insane. Will you tell me you can? Can you do?
Oh, you love me up inside so good.
No, I can't be running.
Nothing is nothing.
목소리가 작다. 에오 에오.
뭔가 묶여있는 약간 그런 약간 그렇지, 아픈 사랑을 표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오래오래 기억이 남고 정말 인생에서 잊지 못할 기억이 돼가지고 약속 지킬 수 있어요?
아, 대신 밥 사주세요, 저. 밥 사줘. 전 잔치국수 좋아해요. 늘 보고 싶을 거예요. 지금도 보고 싶어요. 그래서 보고 있잖아요. <laughs> 사실 뭐 저희가 이제 또 오늘도 쉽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께 존경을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워터밤 부럽지 않았습니다. 형준이가 그렇게 가고 싶. 이래서 마지막 순서를 하면 안 돼요.
따다다다다다 따라라라라. 과연?
엑디즈 공연을 보고 싶은데 아 그때 만났던 오랜만에 그 친구 한번 보고 싶네. 옆자리에 또 있을까? 그런 기대도 할 수 있고 그 몸이 기억할 거예요. 두더지 잡기. 점프! 계속 점프해. 점프 점프 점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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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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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잠깐만. 불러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고요하게 찾은 그림자가 다가와. No one can hold me back. 우리 같은 곳을 바라보며 사랑 사랑 놓고 시작했어.
에이, 내일 월요일인데. 엑디즈 잠깐 헤쳐볼게요.
진짜 fire? 힘들다는데, 힘들다는데.
Can't you see that? Are you make me go insane? Will you tell me you can? Get me through.
야, 지현아 고생했다. 내 땀 흘리는 얼굴을 보고도 확실해? 진짜 마지막이야. Let's go!
춤을 춰요 I I want you to be speak time official liar. 아슬하게 너는 아찔한 circus.
Come on, come on, come on.
스케이프 여러분이랑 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이제 저희 진짜 마지막으로 준한이 기타 솔로 들어오면서 집에 가볼게요. 안녕!
재밌게 놀았어요, 여러분.
다음에 공연할 때도 이렇게 놀아주실 거죠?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사. 지금까지
다들 조심히 들어가고 오늘 영양 보충 많이 하세요.
언니는 술 마시고 토마토 맥주는 뭐지? 신기하다. 저는 빈속이라 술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귀여워. 이거 뭐야? 타투 스티커인가? 아, 그냥 스티커네. 이거 마음에 들어? 응, 전 너무 예뻐요. 그냥 지석이가 너무 예뻐요, 이 사람. 정수 진짜 청순해. 오늘도 콘서트를 너무너무 재밌게 잘 즐기고 왔고요. 딱 봐도 몰골이 <laughs> 너무 잘 즐기고 온 사람이죠. <laughs> 일단 오늘 저는 손에 꼽을 만큼 또 재밌는, 모르겠어요. 그냥 엑디즈 공연 그냥 갈 때마다 다 너무 엑디즈를 더 사랑하게 돼. 이번 콘서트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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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카다판처럼 페스티벌처럼 그냥 서 있다가 들어가는 거 말고 번호로 스탠딩 들어가는 게 거의 10년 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혼자서 막 긴장도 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긴장할 필요 없었다. 너무너무 재밌었고
선곡, 신공개를, 아, 뭐래? 신곡을 선공개하는 거잖아요.
같이 함께 했다는 것도 너무너무 즐거웠고 setlist도 너무 좋았고 약간 뭐랄까요? 뷰마콘 사이에 썸머콘이 있었다는 게 그 사이사이에 에너지를 좀 더 준 느낌.
리프레시 된 느낌?
이번 콘서트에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빌런즈 분들한테 감동받은 게 보조 배터리 제가 이 잭이 뭔가 안 됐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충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좀 빌릴 수 있을까요? 하고 말했는데 앞뒤 옆에서 다 보조 배터리 꺼내주고 있는 거예요. 세 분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너무너무 잘 놀았습니다. 너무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이제 저희는 또 다음 오프 때 뵙게 되겠네요.
그럼 오늘도 엑디즈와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안녕!